안녕하세요. 여행일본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십구 강 위치 묻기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중에 내가 찾아가고 싶은 장소 혹은, 어, 내가 찾고 싶은 물건이라든지 그런 위치에 대한 질문을 할 수 있으려면은, 어, 오늘 수업을 잘 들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어, 위치에 대한 설명을 이해하고 말할 수 있으려면 먼저 위치 대명사를 좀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위치 대명사는 뭐냐면 위치를 나타내는 네, 그런 명사를 뜻하고요. 대표적인 걸로는 여기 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표현들이 모두 다 아주 자주 쓰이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어, 上, 上라는 표현이 있고요. 뜻은 위를 나타내요. 네, 그래서 어떤 물건이 위에 있다는 표현을 쓰고 싶으면 机の上に 뭐 あります 혹은 テーブルの上. 자, 이렇게 上라는 표현을 써서, 어, 물건의, 어, 물건의 위치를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옆으로 보시면 下, 下 보이시죠? 下는 아래를 뜻하고요. 그리고 네, 내려오면 前, 前, 前는 앞을 뜻합니다. 前는 앞에. 그래서 駅の前 하게 되면은 역 앞이 되겠죠? 역 앞. 네. 그 다음에 後ろ, 後ろ는 뒤를 뜻합니다. 자, 前와 後ろ는 서로 반대되는 뜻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에도 上, 下가 지금 반대되는 뜻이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줄 보시면 中, 中. 네, 中는 어디 어디 안을 뜻합니다. 그래서 가방 속 혹은 건물 안, 교실 안 모두 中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가방 안을 나타낼 때 가방 안에 있다고 말하고 싶으면은 カバンの中に, 예, 이런 표현을 써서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반대말이 되겠네요. 外, 外, 外는 밖을 뜻해요. 그래서 교실 밖, 네, 건물 밖 하면은 네, 教室の外 혹은 建物の外, 네, 外라는 표현을 쓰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왼쪽을 나타내는 左, 그 다음에 오른쪽을 나타내는 右가 있어요. 자, 이 左 右는 조금 헷갈리기 쉬운데요. 어, 이거는 이제 왼쪽, 오른쪽을 같이 그래서 좀 세트로 외워주시면 좋아요. 左, 왼쪽은 左, 오른쪽은 右. 네, 左右, 左右. 자, 그 다음에 間라는 표현입니다. 間, 間. 네, 이 間는 중간이에요. 어디와 어디 사이, 어디와 어디 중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오시면 요코라는 표현이 있어요. 요코. 네, 요코는 옆을 뜻하고요. 나란히 옆에 있는 것은 다 요코라는 표현을 써서 나타냅니다. 네, 그래서 요코는 나란히 옆에 있는 모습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옆에 나와 있는 토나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웃, 뭐 옆, 이것도 또 옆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이 토나리 같은 경우는 이웃, 어, 가까이에 있는 이웃을 마, 나타내는데요. 바로 옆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오면은 소바. 이 소바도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에키노 소바 하면 역 근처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자, 보시면은 소바도 바로 옆을 나타내긴 하는데요. 이거는 바로 옆이라는 표현이 아니고 근처, 어, 근처를 뺑 둘러서 근처를 다 소바라는 표현을 써요. 네, 그리고 누구누구 곁에 할 때 사람의 곁, 이렇게 곁을 나타내는, 어, 뜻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코, 토나리, 소바는 뜻이 비슷한데요. 거리감, 그 다음에 위치, 위치의 차이가 약간 뉘앙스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걸 알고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제 위치 대명사를 우리가 빠르게 훑어봤는데요. 요 정도만 알고 계셔도 어, 위치를 물어보시는 표현, 물건의 위치를 말하는 표현 다, 어, 어느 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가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중요한 표현을 알고 계셔야 해요. 그래서 아리마스, 이마스라는 표현인데요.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있습니다. 네. 어디에 어떤 건물이 있, 있다라든지 어디에 어떤 물건이 있다라든지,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누구, 누구, 누구가 어디에 있다라든지, 네, 모든 있습니다는 바로 이 아리마스와 이마스 표현을 써서 나타내실 수가 있고요. 이 두 가지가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아리마스는 같이 있습니다라는 표현이에요. 있습니다라는 표현이지만 사람에게 쓰지 않고요. 사, 사물 혹은 식물, 그러니까 무생물에 쓸 수가 있어요. 네, 움직이지 않는, 네, 사물, 뭐 건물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렇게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무생물의 아리마스 표현을 씁니다. 아리마스. 자, 이 아리마스는 부정문으로, 그러니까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으면은 아리마스의 부정문은 아리마센으로 나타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밑에를 보시면 이마스 표현이 있어요. 이마스. 자, 이마스는 사람이나 동물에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누구누구가 있습니다 할 때는 이 사람이 있습니다, 동물이 있습니다는 이마스고요. 어, 이거의 부정문은 이마센이 되겠습니다. 이마센. 자, 아리마스, 이마스. 아리마스, 아리마센, 이마스, 이마센. 이 표현을 잘 알고 계시면은 훨씬 말씀하실 수 있는 게 풍성해져요.
자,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자, あります,います를 사용할 건데요. 어디에, 어디에 라는 조사 に를 붙여서 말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요 밑에 예문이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하나는 あります를 써서 물어봤고 하나는 います를 써서 물어봤어요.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あります를 써서 물어본 거면 아, 이거는 어떤 사물이나 물건이나 이런 거겠구나 생각할 수 있고, 밑에 있는 います라는 표현을 써서 물어본다면 그렇죠. 사람, 네, 동물 이런 것이 이러한 게 어디 있는지 물어보는 표현이겠구나 하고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 문장 읽어보면요. 本屋はどこにありますか?本屋はどこにありますか? 本屋는 서점입니다. 서점. 자, 서점이 どこ,どこに,どこ는 어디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どこに 하면 어디에가 되겠습니다. ありますか? 어, 일본어는 문장 가장 마지막에 か만 붙이면 바로 의문문이 된다고 했습니다. 종결된 문장 가장 마지막에 か를 붙이면 바로 의문문. 그래서 本屋はどこにありますか 하고 물, 한다면 뜻은 서점은 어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서점은 사람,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あります를 써서 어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고요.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山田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山田さんはどこにいますか? 예, 야마다 씨는 어디에 있습니까? 야마다 씨는 어디에 있습니까? 야마다상이 바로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위치가 궁금할 때는 바로 います를 써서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디에 사물의 위치가 궁금할 때, 사물의 위치를 물어볼 때는 どこに 어, ありますか? 사람의 위치가 궁금할 때는 네, どこにいますか? 이 두 가지 표현 잘 익혀주시고요. 자, 이거는 이제 문장을 확장시켜 볼게요. 어디 어디의, 어디 어디에 뭐뭐가 있습니다. 조금 문장이 길어지죠. 조사 사용을 해서 그 다음 우리가 맨 처음에 오늘 맨 처음 배웠던 위치 대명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문장을 만드는지 일 번에 한번 볼게요. 机の上に辞書があります。机の上に辞書があります. 네, 机는 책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上는 어디 어디 위를 나타난다 그랬죠. 그래서 책상 위가 되겠어요. 책상 위에 辞書, 辞書는 어, 사전입니다. 사전이 있습니다.
책상 위에 사전이 있습니다. 네, 일 번 뜻이 그렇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教室の中に学生がいます。教室の中に学生がいます. 네, 교실, 교실이고요. 교실은 교실이고 中に 어디 어디 안에가 되겠습니다. 中는 어디 어디 안, 어디 어디 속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교실 안에 학생이 있습니다. 학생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있습니다. います 표현을 썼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예문을 한번 볼 텐데요. 자, 우리는 만약에 여행을 가게 되면 아마 위치를 물어보는 사물, 물건의 위치를 물어보는 어, あります 표현을 많이 써서 물어보실 때 쓰실 텐데요. 자, 한번 예문을 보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コンビニはどこにありますか?コンビニはどこにありますか?コンビニ는 편의점이에요. 편의점. 그래서 편의점은 どこに 어디에 ありますか 있습니까? 편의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어, 장소를, 장소의 위치를 물어봤고요. 대답은 コンビニは駅のそばにあります。コンビニは駅のそばにあります。 네, コンビニ는 편의점이라고 했습니다. 駅는 역을 나타내고요. そば는 네, 이 근처라는 표현이라 그랬어요. 둘레로 해서 근처 범위가 조금 더 넓어지죠. 요코나 토, 토나리보다는 어, 범위가 조금 더 넓습니다. 그래서 駅のそばに 역 근처에 あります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위치를 묻는 표현 어, 알아봤는데요. 음, 장소의 위치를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건의 위치, 물건 내가 찾고 싶은 거 물건을 물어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찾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あります,います 구분해서 쓸 수 있고요. 맨 처음에 배웠던 위치 대명사까지 잘 익혀주신다면 원활히 의사소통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